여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말도 안 되는 한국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무시하던 한 미국인이 있습니다. 그저 한국은 일본이나 중국을 모방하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땅을 처음 밟고 이것들이 무료라는 얘기에 한국 도착 5분 만에 큰 충격에 빠지고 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사진작가로 활동 중인 크리스토퍼라고 합니다. 저는 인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려서 카메라 가방을 어깨에 힘주어 메고 있었어요. 서울은 반짝이는 퍼즐처럼 저 앞에 펼쳐져 있었는데 저는 도무지 맞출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K-팝 무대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제 머릿속엔 한국은 일본이나 중국의 복사판 아닐까? 라는 회의감이 가득했어요. 솔직히 조금 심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화려한 무대랑 반짝이는 의상 얘기뿐이야. 그건 젊은이들 얘기지 나랑은 별 상관없을 거야. 공항은 엄청나게 커서 반짝반짝 깨끗했어요. 높은 유리창 사이로 아침 햇살이 넓은 홀 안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었죠. 사방을 둘러보니 무료 셔틀버스, 무료 안내 데스크, 무료 와이파이 존이 곳곳에 안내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눈살을 찌푸리며 중얼거렸어요. 무료? 정말 모든 게 공짜일까? 저는 긴 복도를 따라 가방을 끌며 걸었는데 깔끔한 제복을 입은 직원들이 여행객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이 마치 대본 속 한 장면처럼 느껴졌어요. 너무 친절해서 오히려 어색하다고 생각했죠. 아직 감동받을 준비가 안 됐어 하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제 첫 번째 목표는 시내로 가는 공항철도를 찾는 것이었어요. 지하에 내려가 보니 승강장은 환하게 밝혀져 있었고 대형 디지털 지도로 각 역 이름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자원봉사 학생들도 도움을 주고 있었죠. 제가 영어로 물어보니 친절한 학생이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서울역 가는 열차는 2번 플랫폼이에요. 표는 저기 있는 자판기에서 사시면 돼요. 기다리는 동안 벤치 아래에 있는 무료 충전 포트를 발견했어요. 작은 표지판엔 저희 무료 와이파이를 즐겨보세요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휴대폰을 꽂자 배터리 표시가 금방 올라가더라고요. 제 의심이 조금씩 풀려가는 느낌이었어요. 열차가 들어오자 문은 조용히 열리고 내부는 흠잡을 데 없이 깨끗했어요. 창가 쪽 좌석에 몸을 기대고 밖을 보니 고층 아파트와 네온사인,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모습이 개미처럼 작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미국의 지하철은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낙서로 가득하며 더러운 좌석이 많았는데 이곳은 마치 움직이는 미술관 같았어요.
카메라 렌즈를 톡톡 두드리며 생각했어요. 내가 정말 원했던 건 사람들의 웃음, 눈물, 뜻밖의 미소였는데 여긴 모두 너무 완벽해. 마음 한구석에 조마조마한 느낌이 스며들었어요. 열차가 서울역에 멈추고 저는 가방을 끌며 에스컬레이터를 올라갔어요. 사람들의 물결이 제 주변을 에워싸고 공기엔 커피향과 길거리 음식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떡볶이를 파는 포장마차에선 빨간 양념이 보글보글 끓어넘치고 어묵가게에선 김이 모락모락 피어났죠. 모퉁이에 서서 잠시 숨을 고르자 제 배가 꼬르륵 울렸습니다. 저녁을 어디서 먹을까? 설레는 마음과 배고픔이 동시에 뛰고 있었습니다. 공짜라는 단어가 더는 단순한 표지판 속 말이 아니라 나눔, 따뜻함, 친절의 약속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저는 겉으로는 여전히 모른 척하려고 했습니다. 가방 스트랩을 다시 꽉 잡고 반짝이는 도시의 거리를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작은 호기심의 불꽃이 반짝였어요. 그 불꽃이 언젠가 K-팝 무대보다 더 밝게 타오를 줄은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환한 도시 불빛을 뒤로하고 종로의 좁은 골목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빨강과 초록 네온사인이 반짝이고 포장마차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죠. 몇 시간 날아오느라 배가 몹시 고팠어요. 카메라 가방을 꼭 쥐고 식당을 찾아 둘러봤습니다. 작은 식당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나무로 된 간판엔 제가 읽을 수 없는 한글이 가득했지만 길가를 환하게 밝히는 따뜻한 불빛에 발길이 멈췄습니다. 문을 밀고 들어가자 매콤한 소스 냄새와 고기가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코를 찔렀어요. 벽에는 선명한 사진으로 가득한 메뉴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빨간 국물의 김치찜, 보글보글 끓는 비빔밥, 지글지글 불고기까지 정말 다채로웠어요. 빈 나무 테이블을 둘러보다가 친절한 미소를 띤 중년 여성분이 낮은 의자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하고 환하게 인사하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긴장된 손을 꾹 쥔 채 자리에 앉았습니다. 메뉴판을 건네받았는데 거의 한글로만 되어 있어서 읽을 수가 없었어요. 몇 개 항목 밑에 작은 영어 설명이 보였는데 제육볶음 정식이라는 문구를 발견했습니다. 안전해 보였기에 말없이 가리켰어요. 잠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은 접시들이 하나둘씩 놓이기 시작했어요. 먼저 빨갛게 양념한 김치 한 그릇이 왔고 그 다음엔 노란 단무지, 참기름 향 솔솔 나는 시금치, 나선형으로 썬 계란말이, 어묵 조각, 간장에 졸인 감자, 짭조름한 멸치까지 접시가 10개쯤 쌓이자 테이블이 거의 가려질 정도였어요. 눈이 휘둥그레진 저는 여주인장에게 물었어요. 저 이거 제가 주문한 게 아닌데요.
여주인장님은 부드럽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건 밑반찬이에요. 무료로 드리는 서비스예요. 무료 밑반찬은 저희의 정입니다. 무료라고요? 제 심장이 쿵 하고 뛰었어요. 제가 사는 미국에선 밑반찬이 나오는 식당이 거의 없거든요. 빵 바구니 하나 추가하려면 돈을 내야 하는 곳도 많아요. 그런데 여기선 10접시가 공짜라니 믿을 수가 없었죠. 젓가락으로 김치를 집어들었어요. 바삭거리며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식감, 매콤하고 시원한 맛이 혀를 확 깨웠습니다. 눈물이 맺힐 만큼 매콤했지만 그게 오히려 맛있었어요. 계란말이를 한 입 베어 물자 부드러운 단맛이 입안을 감싸주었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게 서비스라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카메라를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저는 한동안 멍하니 접시들을 바라봤습니다. 제 머릿속에 박혀있던 한국에서는 다 돈을 내야 한다는 첫 번째 편견이 금방 흔들렸어요. 식사를 하면서 주변 테이블을 보니 학생들은 교복 차림으로, 회사원들은 단정한 셔츠 차림으로, 어르신들은 밝은 미소로 반찬을 집어먹고 있었어요. 아무도 추가 요금을 묻지 않았고 모두 편안해 보였죠. 이 작은 밑반찬들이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찰칵, 저는 드디어 사진을 찍었어요. 바로 이 순간, 이 따뜻한 미소와 정이 제가 찾던 진짜 이야기라는 걸 알았거든요. 제육볶음을 다 먹고 나니 이 밑반찬들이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느껴졌습니다. 배도 든든하고 마음도 따뜻했어요. 저는 계산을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시원한 밤 공기를 마시며 밖으로 나오자 저는 가방과 노트를 꽉 쥐었어요. 의심으로 시작된 여정은 단지 한 끼 식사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보여주었죠. 그 이야기는 공짜 밑반찬, 나눔, 그리고 진짜 사람들의 연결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다음 날 아침 설레는 마음과 호기심을 안고 일어났어요. 어제 무료 밑반찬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았기에 한국이 또 어떤 놀라움을 줄지 궁금했죠. 카메라를 챙겨서 상쾌한 아침 공기 속으로 나갔습니다. 해가 막 떠오르며 하늘을 분홍빛과 주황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늘은 어떤 진짜 이야기가 나를 기다릴까 하고요. 먼저 커피 한 잔을 마시기로 했습니다. 조용한 골목길에 있는 작은 카페로 들어갔어요. 문을 여니 종이 울리듯 종이 딸랑 소리를 냈습니다. 안에는 갓 볶은 원두향이 따뜻한 담요처럼 저를 감싸주었어요. 안녕하세요. 바리스타분이 환하게 인사해 주셨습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하고 주문했어요. 고개를 끄덕이시며 에스프레소 머신을 작동하셨습니다.
김이 쉬익쉬익 피어오르고 물방울들이 춤추듯 튀더니 곧 검은 잔이 제 앞에 놓였습니다. 그 옆에 시원한 물이 든 큰 병과 유리잔도 같이 올려주셨습니다. 신기한 건 물도 서비스였습니다. 미국에선 물조차 돈을 내야 하는 카페가 많은데 말이에요. 그런데 여긴 진짜 선물처럼 주셨어요. 친절의 표시였습니다. 커피를 홀짝이며 주위를 둘러보니 부드러운 나무 탁자, 초록 화분, 큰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어우러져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몇몇 손님은 조용히 책을 보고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고 계셨어요. 모두가 편안하고 친근해 보였습니다. 커피를 다 마시고 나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손을 흔들었어요. 제 편견은 한국 사람들은 절대 공짜로 아무것도 안 준다가 또 한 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저는 버스를 타고 광화문 광장으로 향했어요. 정류장에서 버스가 오기를 기다리다 보니 버스 앞문에 무료 와이파이 안내 표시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팀원이 카드를 찍고 버스에 올라타자 깨끗한 좌석과 친절한 노선 안내 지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와이파이에 접속해보니 순식간에 연결되었고 속도도 빨랐어요. 여기서도 와이파이가 연결돼. 정말. 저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버스 창밖으로는 가로수길, 벽화 가득한 골목, 버스 승강장에서 정차한 시민들의 모습이 천천히 스쳐 지나갔습니다. 모두 여유롭고 차분해 보였어요. 드디어 광화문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넓고 탁 트인 광장 한가운데 세종대왕 동상이 당당히 서 있었어요. 거리 공연자가 부는 비눗방울을 따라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이 귀여웠습니다. 관광객들은 멀리 보이는 궁궐 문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낮은 돌벤치에 앉아 노트를 꺼내 적었어요. 무료 물, 무료 와이파이, 곳곳에 퍼지는 나눔의 친절. 눈을 감고 부드러운 바람을 느껴보니 솔향기가 살짝 섞여왔습니다. 웃음소리, 발걸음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국악 연주 소리가 어우러져 마법 같은 순간이었어요. 근처에서 친구들과 이야기하던 대학생 지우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한국은 서비스의 질이 높아요? 그리고 청결한가요? 지우는 환하게 웃으며 답해 주었어요. 우리는 나눔과 존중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공공공간은 모두의 것이니까요. 이게 우리 문화예요. 나눔, 존중, 문화, 대인관계라는 단어들이 제 머릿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제 두 번째 편견이었던 한국 공공서비스는 형편없거나 비쌀 거다가 완전히 깨졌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쭉 폈습니다. 여행으로 뻣뻣하던 다리도 이제는 한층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분수대로 걸어가니 물줄기가 아치처럼 춤추고 있었습니다.
옆엔 물병 리필 스테이션이 은은히 빛나고 있었어요. 무료 물 보충, 제가 표지판을 읽었습니다. 물병을 채워 한 모금 마셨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발걸음을 옮기면서 저는 오늘까지의 여정을 천천히 떠올렸어요. 처음 먹었던 무료 밑반찬이 얼마나 친절하게 저를 반겨주었는지 생각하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어서 마셨던 무료물 한 잔은 사소하지만 깊은 따뜻함을 전해주었고 버스 안에서 잡힌 무료 와이파이는 이곳 사람들과 보이지 않는 연결을 만들어주었죠. 그리고 광장과 도서관, 공원처럼 곳곳에 잘 가꿔진 공공공간들은 그 자체로 한국의 문화와 삶의 풍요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모여 한국에서의 하루하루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나눔과 배려의 여정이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제게 큰 교훈을 주고 있었어요. 나눔은 단순한 나눔이 아니라 내가 소중해, 우리가 존중해, 우리가 연결되어 있어라는 의미였죠. 제 의심은 아침 햇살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저는 물병을 들어올리며 속으로 속삭였어요. 고마워요, 한국. 당신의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셔서. 그 다짐을 가슴에 안고 저는 또 다른 따뜻함의 세계를 기쁘게 찾아 떠났습니다. 저는 일찍 일어나서 신나게 준비했어요. 오늘은 서울의 공공도서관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선 학교 도서관이 작고 조용해서 거의 텅 빈 경우가 많았는데 서울의 도서관은 어떨지 궁금했거든요. 깨끗하게 정돈된 거리에는 벚꽃나무가 줄지어 서 있었어요. 부드러운 꽃잎이 분홍색 눈송이처럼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카메라 가방이 제 옆구리를 톡톡 치며 지나가는 카페와 상점, 서로 인사하는 사람들 사이를 지나갔죠. 마음속에는 호기심이 바람처럼 일렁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서관이 보였어요. 건물은 유리벽으로 세련되게 지어져 있었고 환한 조명 아래 공공도서관이라고 크게 적힌 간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밖에는 가족, 학생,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 책을 보거나 조용히 대화하며 쉬고 계셨어요. 젊은 여성 한 분이 저를 향해 미소 지으며 입구를 가리켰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문을 밀고 들어가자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도서관이 정말 넓었거든요. 천장까지 닿을 듯한 책장이 쭉 늘어서 있었고 부드러운 카펫이 바닥을 덮고 있었어요. 편안한 의자와 공부 책상이 여유 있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한쪽 코너에선 사람들이 조용히 노트북으로 작업하고 다른 쪽에선 작은 카페처럼 무료물과 차, 커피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무료인가? 저는 어제 밑반찬과 카페물을 떠올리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리셉션으로 다가가 직원에게 영어로 물었어요. 실례하지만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그 직원분은 친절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답해주셨습니다. 네, 물론이죠. 필요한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 친절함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역사, 과학, 예술, 언어라고 적힌 책장 사이를 느릿느릿 걸으며 구경했어요. 그러다 정이라는 단어가 적힌 알록달록한 한국 문화책 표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책을 펴보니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정은 사람들 사이의 깊은 나눔, 배려, 그리고 연결을 뜻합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길거리에서 만난 학생이 말해준 정이 떠올랐거든요. 그 학생을 찾으러 그 자리에서 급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환하게 웃는 학생을 찾았어요. 저기 정에 대해 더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 학생은 책을 덮고 천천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정은 번역하기 어려운 말이에요. 친절, 따뜻함, 존중이 다 담겨 있죠. 우리가 무료로 무언가를 주면서 배려를 표현하는 거고요. 사람들 사이를 단단히 묶어주는 연결이기도 하고요. 학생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제는 밑반찬에서, 오늘은 카페 물과 버스 와이파이에서 정을 느꼈는데 지금은 이 도서관에서 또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책상에 앉아 노트에 적었어요. 정은 나눔, 배려 그리고 대인관계이다. 무료 서비스가 정을 보여줍니다. 존중과 따뜻함이 문화를 강하게 합니다. 학생들 몇 명은 작은 그룹으로 모여 함께 공부 중이었고 신문을 읽는 어르신 옆에선 가족들이 그림책을 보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차분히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었고 누구도 혼자 외롭지 않아 보였어요. 제 머릿속에서 예전 편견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인은 폐쇄적이고 바쁠 거야. 하지만 이곳을 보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두가 배려하며 정을 나누고 있었어요. 제 그 편견은 마치 오래된 벽이 무너지는 듯 깨졌습니다. 기쁨이 가슴에 넘쳤습니다. 노트를 덮고 일어나서 카페 코너로 걸어갔습니다. 찻잔에 무료차를 따라든 후 건배하듯 잔을 들어올렸어요. 정말 고마워요, 한국. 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오면서 사서님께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도서관 밖으로 나오니 벚꽃잎이 여전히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연결, 존중, 따뜻함으로 가득해진 제 마음을 느꼈습니다. 진짜 문화란 단순히 건물이나 전통이 아니라 사람들이 나누고 배려하며 연결을 이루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정이 있으면 공짜로 주어지는 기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얼굴 오른쪽이 이상했거든요. 손으로 눈을 만지니 작은 불길처럼 따끔하게 타오르는 느낌이었어요. 눈을 깜빡일 때마다 통증이 찌릿찌릿했죠. 저는 걱정했어요. 혹시 시야가 흐려지면 어쩌지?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하지? 저는 핸드폰을 꺼내 내 주변 병원을 검색했어요. 병원 리스트가 뜨더군요. 저는 여러 가지의 병원 중 평점이 좋은 병원을 골랐습니다. 안전할 것 같았거든요. 병원 문을 들어설 때 다리가 약간 후들후들했어요. 병원 안은 시원하고 깨끗했어요. 반짝이는 바닥 위로 환한 불빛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접수대에 계신 친절한 간호사님이 저에게 밝게 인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는 눈이 아파서요. 진료 좀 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간호사님은 미소 지으시며 컴퓨터에 입력을 시작하셨어요. 이 양식 작성해 주세요. 저에게 클립보드를 건네주셨습니다. 저는 이름과 나이 그리고 간단히 이틀 전부터 눈 통증이라고 적었어요. 다시 드리자 간호사님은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앉아 계세요. 안과는 3층입니다. 카메라를 옆구리에 차고 엘리베이터 앞으로 갔습니다. 3층에 내리니 안과와 외국인 무료 진료라는 안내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뜀박질했어요. 무료 진료라고요? 지금도 무료 서비스면 뭔가 숨겨진 비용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스쳤지만 그 안내판은 나눔과 친절을 약속하는 듯 반짝였습니다. 대기실에는 사람들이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어르신 한 분은 책을 읽고 계셨고 어린 자녀와 함께 온 어머니도 보였습니다. 숨겨진 스피커에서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 그 분위기가 제 가슴 속 공포를 조금 풀어주었습니다. 방안이 차분하고 존중이 느껴졌어요. 간호사님이 제 이름을 부르시며 진료실로 안내해 주셨습니다. 방 중앙에는 큰 기계가 있었고 키가 크고 눈빛이 부드러운 여자 의사 선생님이 영어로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 교수입니다. 눈이 아프시다고 들었어요. 한번 봅시다. 저는 의자에 앉았고 김 교수님은 밝은 빛을 눈에 비추며 확대경으로 살펴보셨습니다. 저는 눈을 깜빡였지만 교수님은 침착하게 검사를 이어가셨어요. 기계는 부드럽게 웅하고 소리를 내며 작동했습니다. 각막에 작은 찰과상이 생겼습니다. 눈 앞부분에 난 아주 작은 상처예요. 저는 긴장됐어요. 찰과상이라는 말이 심각하게 들렸지만 교수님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상냥했습니다.
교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오늘 바로 치료할 수 있어요. 빠르고 크게 아프지 않습니다. 총 비용은 5만 원 정도예요. 제 턱이 떨렸습니다. 미국에서는 몇 달을 기다리고 몇천 달러를 결제해야 했는데 여기서는 무료 혹은 아주 저렴한 비용이라니요. 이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제 생명과 건강을 존중해 주시는 표시였어요. 교수님은 마취 안약을 넣고 부드러운 레이저로 각막을 매끄럽게 다져주셨습니다. 시술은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고 저는 작은 반딧불처럼 깜빡이는 기계 불빛을 지켜봤습니다. 시술이 끝나자 김 교수님은 작은 안약 병을 건네주며 말씀하셨어요. 이 안약을 하루 3번, 이틀 동안 넣으시면 됩니다. 무거운 물건 드시지 말고 화면 보는 것도 잠시 자제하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이 이미 훨씬 맑아졌어요. 두려움도 다 사라졌습니다. 저는 일어나 허리를 숙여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김 교수님. 김 교수님도 허리를 숙여 답해 주셨습니다. 천만에요. 빨리 나으시길 바랍니다. 병원을 나서니 밖에 해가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이 한층 가벼워졌습니다. 세상이 더 선명하고 깨끗하게 보였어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었어요. 이건 친절이고 문화였고 연결이었어요. 어제의 무료 밑반찬과 오늘의 무료물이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무료. 아니, 정말 합리적 비용의 의료를 받았어요. 제가 걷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나눔, 따뜻함, 존중의 길을 걷는 것 같았죠. 한국이 닫힌 나라거나 비싼 의료라는 네 번째 편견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병원 입구를 돌아보며 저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고마워요, 한국. 단순한 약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으로 저를 치료해 주셨어요. 분주한 거리로 발걸음을 옮기며 시야는 밝고 또렷해졌고 제 가슴은 감사로 가득했습니다. 카메라는 다시 친절 이야기를 담기 위해 준비되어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졌어요. 의심 대신 설렘으로 눈을 떴습니다. 제가 많이 변했다는 걸 알았거든요. 환한 햇빛이 비치는 밖으로 나가자 얼굴에 따스한 미풍이 스쳤습니다. 오늘은 떠나기 전에 유명한 남대문 시장을 꼭 가보기로 했습니다. 시장은 알록달록한 가판대가 줄지어 선 좁은 골목길 같았어요. 빨간 등불이 머리 위에 매달려 살랑살랑 흔들리고 사람들 수군거리는 소리와 향신료 냄새, 길거리 음식이 지글지글 익는 소리가 공기에 가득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꼭 쥐고 한 발 한 발 걸었습니다.
걸어가던 중 친절한 상인 아저씨가 외쳤습니다. 손님, 오징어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진짜 신선해요. 아저씨는 이쑤시개에 꽂은 오징어 한 점을 건네주셨습니다. 자, 공짜 시식이에요. 상인 아저씨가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한 입 베어 물었더니 쫄깃쫄깃하면서도 감칠맛이 돌았고 은은한 단맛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씹으면서 고개를 끄덕였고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상인 아저씨는 푸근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잘 드세요. 한국은 누구에게나 나눔을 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눔이란 단어가 머릿속을 맴도는 걸 느꼈습니다. 시장 안을 더 깊숙이 걸어가자 향신료 더미, 싱싱한 채소 더미, 화려한 한복천이 가득 쌓여있는 가게들이 이어졌어요. 어디를 봐도 문화, 친절, 따뜻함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가판대 앞에선 할머니 한 분이 주황빛 귤을 팔고 계셨어요. 할머니는 제게 작은 귤 하나를 내밀며 말씀하셨습니다. 손님 드세요. 공짜 선물이니 여행 잘하세요. 저는 귤을 받아서 껍질을 벗겼습니다. 달콤한 즙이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렸고 저는 문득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친절이네요. 할머니는 제 어깨를 살짝 두드리시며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손님을 존중합니다. 그제야 저는 존중이 한국 삶의 모든 부분에 스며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밑반찬부터 안과 치료, 도서관 책 대여부터 시장 선물까지 받았던 모두가 사람의 마음을 존중하는 표현이었어요. 기념품 가게에 들렀습니다. 팔찌, 열쇠고리, 엽서가 가득한 테이블 속에서 저는 경복궁 사진이 인쇄된 엽서를 집어들어 하나 샀습니다. 천천히 큰 길로 나왔습니다. 제 카메라에는 시장, 도서관, 병원, 카페 등 어디를 가나 무료, 나눔, 연결이란 기억이 가득했습니다. 노트에 적힌 6가지 교훈을 제가 다시 떠올려 보았습니다. 첫째, 무료 밑반찬은 한국인의 친절을 잘 보여주었어요. 한 끼 식사에 딸려 나오는 수십 가지 반찬이 공짜라는 사실이 이 나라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넉넉한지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둘째, 무료물은 작은 따뜻함을 전해주었어요. 카페에서, 버스에서, 어디서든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시원한 물 한 잔이 손님을 환영하는 한국의 섬세한 배려를 상징했습니다. 셋째, 무료 와이파이와 공공공간은 한국의 문화를 담고 있었어요. 지하철역과 광장, 도서관 어디서나 연결되는 와이파이와 깨끗하게 잘 가꿔진 공공장소는 이 사회가 지식과 휴식을 누구에게나 열어두고 있다는 증거였죠. 넷째, 바로 정이 사람들을 연결해 주었어요. 서로 모르는 사람도 밑반찬 하나, 한 잔의 물, 작은 미소로 금세 가까워지는 모습에서 이곳엔 보이지 않는 끈처럼 이어지는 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다섯째, 의료 서비스는 생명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었어요. 간단한 진료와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경험은 건강과 안전이 단순한 이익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기본 권리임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선물은 한국인의 관대함을 전해주었어요. 길거리 상인분이 무료로 건네주던 오징어 한 점, 귤 한 알이 제게는 세상 어떤 값비싼 기념품보다 소중한 마음의 증표였습니다. 이 6가지 교훈이 모여 한국이 왜 나눔의 나라라고 불리는지 제가 직접 느끼고 배운 이야기입니다. 저는 가까운 지하철역으로 걸어가 티머니 카드를 찍었습니다. 깨끗하고 밝은 열차가 들어왔어요. 저는 창가 자리에 앉아 지나가는 도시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은 가볍고 마음은 가득 찼습니다. 혼잣말로 속삭였어요. 고마워요, 한국. 내 마음을 바꿔주었어요. 한국의 문화, 한국의 존중, 한국의 친절을 보여주었어요. 진짜 나눔은 공짜라는 걸, 대인관계에는 값을 매길 수 없다는 걸 알려주었어요. 열차는 공항을 향해 달렸고 저는 유리벽 너머로 사라지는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았어요. 제가 안고 있던 모든 편견보다 강렬한 한국의 인간미를 발견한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내리자 유리 너머로 마지막으로 번쩍이는 도시 불빛을 한 번 더 바라보았습니다. 카메라를 꼭 쥐고 미소 지으며 중얼거렸어요. 잘 있어요, 한국. 당신의 친절을 내 마음속에 항상 간직할게요. 그렇게 저는 터미널로 걸음을 옮기며 새롭게 발견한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